이겼다. 이겼다.
와, 일 초 차이로.
영 점 영일 초.
와.
일로 와, 일로 와. Come on, come on, come on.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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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피했어.
아, 내가 이길래. 오빠가 더 웃겨.
와, 영 점 일 초 빨랐다.
요건 추가 영상입니다. 제가 이렇게 다이소에서 스파클링? 스피클링? 그걸 샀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뜯은 거는 하트랑 별이랑 이렇게 뿅뿅이 같은 건데요. 한번 제가 넣어볼게요. 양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고 한번 짜서 해보도록 해볼게요.
어떤 걸 먼저 먹어봐야 좋은데 일단 크래커를 한번 먹어볼게요. 크래커가 되게 궁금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약간 보니까 우리나라의 참 크래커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살짝 그냥 먹어볼게요. 그냥 아무런 간이 안 돼 있는 크래커인데 그래서 아마 이런 게 들어있지 않나. 아, 이거 애플 젤리 이런 게 들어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랑 뿌려서. 뭐 뜯은 김에 젤리도 한번 먹어볼게요. 좀 계피가 들어간 젤리 맛 정도? 오트밀 쿠키. 이것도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어, 이거는 그래도 좀 먹을만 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계피향이 좀 많이 들어간 그런 쿠키인 것 같은데 두께가 상당해요, 생각보다. 화면상으로는 여러분들이 어때 보일지 모르겠지만 손가락 한 반마디 정도 두께예요. 생각보다 되게 두꺼워요. 자, 다음으로 먹을 거는 토스트 콘이라고 적혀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뭐랄까? 이것도 약간 전투식량 보존식 같은데 먹어볼게요. 우리나라 그 논두렁 밭두렁이라고 하나? 불량식품의 과자 맛? 의 맛이 나요. 이게 좀 더 짭짤하다? 이번에는 핑크레몬 파워스틱 beverage. 물에 타먹는 비타민 같은 느낌일 거예요. 약간 이거는 뭐 약간 제티가루 같은데 한번 부어볼게요. 색깔이 바로 변하는데요? 음, 냄새는 그냥 잘 모르겠는데 한번 마셔볼게요. 발포 비타민 같은 음료수인데 그 물에 타먹는 비타민 음료수 있잖아요. 발포 비타민이라고 한 요만한 요만한 크기의 이제 비타민을 부르는데 물을 생각보다 좀 많이 탔나 봐요. 맛이 좀 약해요. 중앙시장에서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서 조금 돌아다니다가 닭강정을 샀었잖아요. 먹어보려고 하는데 원래는 밖에서 먹으려고 그러다가 젓가락이나 이쑤시개를 안 챙겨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이제 조금 식은 상태인데 닭강정은 원래 식은 상태에서 먹어도 맛있다고 그러잖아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떡부터. 음, 이게 한번 튀긴 떡이라서 그런지 식어도 그래도 말랑말랑하네요. 이번엔 닭강정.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시간이 지나도 바삭함이 남아있어요. 집에 마침 음료수가 있더라고요. 광고 아닙니다. 이 정도가 육천 원어치인데 감이 잡히실지 모르겠지만 양이 생각보단 좀 괜찮아요. 큰 컵으로 육천 원 치고는. 닭강정 클리어했습니다. 맛있었습니다. 끝. 아, 참고로 이 친구가 사진 찍고 싶다고 계속 계속 이름을 자꾸 까먹어가지고 둘 다.
아, 진짜요?
그래가지고 겨우 생각을 끄집어내서 적었어요.
에이.
아, 너무 예뻐가지고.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예약하면 이 친구 이름 기억해놔요.
꿈에서 찾는 거 아니에요?
도착. <laughs> 도착.
원래 해도
하하하. 식상해. 영진, 기억할게요. 다음에 또 올 거예요?
네.
기다릴게요.
참고로 여기 두 시간 걸려서 왔어요.
어디서 왔어요?
화성이요.
화성, 경기도?
네.
너무 멀다. 자주 오라고는 못하겠다.
그 다음에 일주일에 한 번씩 올 것 같은데.
그래도, 그래도 날 보고 싶다면.
<laughs> 도장 출근하는 날만 맞춰서.
맞아요. 저 출근하는 날에 맞춰서 와요. 저랑 찍어줘서 감사해요. 저도 기억할게요.
네.
광대가 내려오질 않네. 아주 그냥. <laughs> 광대가 내려오질 않아.
다음에도 정말 예쁘게 입고 기다릴게요.
아, 진짜요?
네, 제가 기억하고 있을게요.
네.
좋겠다. <laughs> 예, 이번에 먹어볼 음식은 일반 핫도그인데 자이언트 버전인 핫도그가 나왔다고 합니다. 크기를 한번 먼저 비교를 해볼게요. 자, 이쪽이 일반이고 이쪽이 자이언트인데 보시기에는 그렇게 두께 차이가 보이시나요? 화면상으로는 길이는 이쪽 게 조금 더 길어요. 이거는 길이가 좀 짧은 편인데 두께를 보시면 이렇고요. 한 입씩 먹어서 안에 내용물을 보여드릴게요. 음, 이건 치즈하고 소세지가 반반씩 들어있는데 이거는 소세지만 들어있는데 치즈 소세지예요. 내용물에서 조금 차이가 나죠? 일단 두께에서 조금 차이가 나고요. 이 부분도 소세지가 있는데 소세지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치즈 부분 빨리 먹고요. 소세지 굵기 차이가 보이시나요? 이쪽은 빵이 얇고 소세지가 굵은 편이고 이쪽은 이쪽보다 빵이 조금 더 두껍긴 한데 소세지가 좀 작아요. 여긴 소세지에 조금 올인을 한 것 같아요. 이번에는 핫바 프랑크푸르트 소세지. 이쪽이 일반 사이즈고 이쪽은 점보 사이즈예요. 크기가 실감이 되시나요? 화면상으로는 잘 모르시겠는데 제가 손으로 비교해 보드릴게요. 보통 사이즈는 이 정도 느낌인데 이거는 이 정도의 느낌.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일단 뭐 개봉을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이런 느낌입니다. 이쪽이 일반 사이즈고 이쪽이 점보 사이즈예요. 일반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일반 맛? 의성 마늘 그거라고 해서 마늘 맛도 좀 나는 것 같아요. 이번엔 대왕. 영상으로 보면 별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의외로 되게 커요. 아까 핫바는 입을 조금 벌려야 되는데 이번엔 좀 크게 벌려야 돼요. 이게 청양고추 맛이라고 하는데 조금 고추향이 나는데 못 먹을 정도는 아니에요. 제가 매운 걸 못 먹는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대관람차 개인 두 명이요.
만 구천 원이요.
안 받아.
자연스럽게 나한테 맡기는구만.
아, 아까 바, 바이킹이 너무 크네, 그게. 바이킹이 너무 컸어. 승인까지 참을 수 있었는데. 월미도 바이킹의 무서움을 알았지.
왜?
응애.
오빠 얘기할 거야? 그래, 얘기해.
어, 나 애기할 거야.
그래, 얘기해. 지우미가 다 지켜줄게.
Of gold. You got all.